네, 안녕하세요. 아마추어철학자 정태문입니다. 네, 저희 직업은 네, trucker입니다. 어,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미국 트럭커, American trucker가 되겠네요. 네, 정확히는 어, tractor trailer driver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말로 어, 트레일러 기사라 그러나요? 그렇게 하죠. 어, 그래서 제 직업인 미국 트럭커의 삶에 대해서 궁금한 분과 미국 트럭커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 미국 트럭커에 관한 모든 것을 어, 몇 편에 나누어서 그렇게 연재하려고 합니다. 아, 저는요, 육 년차 아, trucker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어, 특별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릴 분이 두 분이 있는데요. 제가 오 년 전에 trucker를 시작할 때 도움을 제게 주신 분들인데요. 네, 어, 두 분 다 지금 현역에 계시, 계십니다. 네, 한 분은 임정현 씨고요. 또 다른 한 분은 김영배 씨입니다. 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저도 도움을 받았으니까요. 아주 기쁜 마음으로 미국 트럭커에 어, 관한 정보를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 트럭커 삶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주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면 제 메일로, 제 메일로 제이티엠, 제이티에이엠오오엔 at gmail dot com으로 어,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심껏 이렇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국 트럭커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다양한 측면들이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트럭커의 직업의 전망은 어떤가? 뭐, 결론은 좋습니다 라고 말, 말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트럭커의 직업으로서의 장단점은 무엇인가? 도대체, 도대체 얼마나 보세-, 보세요? 뭐, 그렇죠? 돈의 문제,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가, 어떤 종류의 일을 하는가, 그리고 어떤 작업 환경에서 일을 하는가, 보통 많은 주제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아, 차차 하나씩 이렇게 하기로 하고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보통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일반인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직업에 대해서 가장 궁금해하는 뭐죠? 네, 돈이죠, 돈. 얼마나 많이 버나. 네, 그래서 아, 미국 트럭커는 도대체 얼마나 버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건요, 미국은 굉장히 덩치가 크잖아요. 그리고 각 주마다 주법이 있고요. 막 미국의 시스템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어, 모든 것을 싸잡아 한 번에 이렇게 말하기는 참으로 어렵고요. 그래서 저는 어, 뉴저지에 살고 있으니까 뉴저지를 중심, 뉴저지 주를 중심으로 해서요, 제 경험 또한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지만 제 생각에는 대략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맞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여러분이 참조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아, 먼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개념 하나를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사용될 말이 될 텐데요. 아, 영어로 얘기하면 company driver인데요. 그리고 company driver 있겠고요. 그 다음에 owner operator, owner operator가 있습니다. company driver는 뭐냐면 회사에 소속된 그냥 운전자죠. 한국말로 <laughs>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뭐 그냥 회사 운전자 이렇게 하나요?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Company driver는 회사에 소속된 운전자입니다. 근데 owner operator는요, 본인이 차를 사서 운전하는 운전자가 되겠죠. 한국말로 제가 알기로는 지입차주라 그러나요? 지입해서 차를 사서 이렇게 자기 차를 가지고 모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어, 두, 어, 그룹은 여러 측면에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먼저 이 단어 company driver는 어, 뭐죠? 회사 운전자, 그러니까 회사에 소속된 운전자이고요. 그 다음에 owner operator, 다른 말로 하면 independent 뭐 이렇게 contract 이런 말 쓰는데요. 근데 owner operator는 어, 자기가 차를 사서 그 다음에 회사에 넣어서 지입해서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먼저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러면 <laughs> 마음이 급한 분들을 위해서, 성격이 급한 분들을 위해서 저의 나름대로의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company driver는요, 대략 오만 불 정도에서 구만 불 정도의 그런 어떤 그 범위를 가지고 rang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게 버는 사람은 오만 불, 가장 적게 버는 사람은 오만 불 정도 시작했어요. 많이 버는 사람은 구만 불 정도까지. 그래서 중간 소득은 제 생각에 대략 한 칠만 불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owner operator는 어느 게 뭐냐? 대략 십만 불에서 십오만 불 정도가 또 range가 되겠습니다. 범위가 되겠죠. 근데 중간 소득은 대략 한 십이만 오천 불 정도가 중간 소득이 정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근데 owner operator는 뭐죠? 어, owner operator는 지출 비용이 비용 발생하죠. 대략 뭐 가장 여러분이 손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뭐죠? 가스 비용. 자기들이 가스를 사서 달려야 되니까요. 그죠? 그럼 owner operator가 대략 이, 어, 지출 비용을 대략 소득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잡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감하면 대략 한 팔천, 아, 팔만 오천 불 정도가 owner operator가, 어, 버는 그런 소득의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의 저 나름대로죠. 여러분께서 양해해 주신 저, 저 나름대로 뉴저지를 중심으로 제 경험을 중심으로 해서 내린 결론은 대략 뉴저지에서 일하는, 정확하게 얘기해서 tractor trailer driver, 그죠? 한국말로 트레일러 기사가 버는 연봉은 company driver는 평균 칠만 불 정도이고, 그 다음에 owner operator는, owner operator는 대략 한 팔만 오천 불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서 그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그리고 미국 트럭의 연봉의 수준이 대략 어느 정도인지 다른 것과 비교했어요. 다른, 다른 부분 비교했고 또 한국과 또 비교도 한번 해보고요. 그래서 간단히 몇 가지 지표를 통해서, 지표를 갖다 살펴봐서 우리 지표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서 한국의 일 인당, 어, 지디피라고 그러죠? 네. 한국 얼마인지 아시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 대략 한 삼만 이천 불 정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미국은 대략 그 두 배인 육만 이천 불 정도가 일 인당 지디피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미국 트럭도 한국 트럭에 비해서 두 배 정도를 벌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형평성이 맞잖아요. 네. 어, 그럼 한국의 트럭는 어느 정도 벌까요? 제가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몇, 몇몇의, 몇 편의 동영상을 갖다가 제가 한번, 어, 서치를 살펴봤는데요. 대략, 어, 어, owner operator를 기준으로 했어요. 대략 한 사백 정도를 버는 걸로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뭐 이렇게 제가 이해를 잘못해서 할 수 없고요. 대략 한 사백 정도. 그것도 company driver가 아니고요. owner operator가 그 정도 자기가 뭐 이렇게 지출 다 제하고요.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내린 결론과 거의 비슷한 결론이 나옵니다. 그죠? 대략 owner operator는 팔만 오천 불을 번다고 그랬으니까 대략 한 사, 사백이면 두 배 정도 되겠죠. 그래서 지디피 두 배와 별 차이가 없이 그렇게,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 미국은 주마다 또 소득 격차가 다르고요. 주마다 그 minimum rate라고 그러죠. 가장, 어, 최, 최저로 받을 수 있는 최저 소득이라고 그러나요? 뭐 그런, 그런 게 다릅니다. 그래서, 어, 미국 트럭의 수입도 각 주마다 다르고요. 또 각 회사마다 다르고 아주 복잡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서 어떤, 어떤 주는요, 어, 어, minimum wage가 많은 주보다 두 배 이상 적게 받는 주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 기준, 기준으로 했어요. 어, 야오밍 주 같은 경우, 야오밍, 야오, 야오밍 주 같은 경우하고 조지아 주는요, 대략 한 오 불, 뭐, 오 불, 뭐, 일원가 뭐 오 불 정도, 정도 수준입니다. 근데 뭐, 디씨라든지요, 네, District of Columbia, 뭐, 이게 워싱턴 디씨 주 같은 그런 주가 있죠. 워싱턴 디씨, 워싱턴 디씨 그 area, area를 말하는데, 이쪽 area나 아니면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약 한 십삼 불, 십이 불 정도입니다. minimum wage가요. 최저, 어, 소득, 소득이죠. 네. 그 웨, 웨이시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됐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우연히 한, 한 번은 기회가 돼서 제가 텍사스 주에 내려갔는데요. 어, 거기에서 어떤 그 동료의 씨피엠을 갖다가, 그러니까 씨피엠이 뭐죠? 예, cent per mile, cent per mile 본 적이 있는데요. 저와 같은 이 년차, 이 년차였는데 씨피엠이 저하고 다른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마다 같은 일을 하는데 그 레이트이, 그, 그 적용하는 그 돈을 받는 기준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사는 뉴저지는 가면 또 대략 얼마냐? 대략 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해서 팔 점 팔오 달러가 minimum wage, 구 달러 정도 되죠. 현재는 이천십구 년에는 십 달러가 지금 현재 minimum wage가 됩니다. Minimum, minimum, 뭐, 어, 뭐, 뭐죠? 어, 최저, <laughs> 어떻게, 최저, 최저, 최저 소득, 소득이 아니죠. 최저 임금 기준, 뭐, 그 정도 되겠네요. 그렇게 됩니다. 십 불 정도 됩니다. 네. 아, 그러면, 어, 뉴저지의, 뉴저지 주의 그 중간 소득은 어느, 어느 정도 돼 있나? Median, median income이 어느 정도 되냐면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요. 한 팔만 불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이 trucker job이요. 대출, 대, 대, 대충 미국에서 고졸 학력 정도 수준의 일이거든요. 그리고 고졸 학력 수준의 평균 일이, 어, 추지, 어, trucker job인데, 뉴저지 trucker의 평균 연봉은 대략 한 칠만 불에서 어, 팔만 오천 불 정도니까요. 대략, 어, 뉴저지 중간 소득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수준의, 어, 연봉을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쁘지 않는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여러분, 어, 보다 구체적인, 어, 임금 수준, 뭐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을 좀 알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미국에서 미국 사람들이 job을, job을 찾을 때 검색하는 두, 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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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트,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쳐보시면, 거기에 들어가서 한번 쳐보시면 대략적인 그 임금 수준을 여러분이 직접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미국에서 주로 찾는 두 사이트는 뭐냐면 indeed 닷 com, 이렇게, 나와, 이렇게 자막에 제가 쳐놓, 쳐놓겠습니다. indeed dot com and monster dot com, 이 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거기다가 tractor trailer driver 해가지고 뭐 뉴저지 아무 뭐 도시 이름을 갖다 치, 치게 되면요, 이렇게 아마 예, 제가 예를 제가 보여드리겠는데요. 예를 나옵니다. 그래서 하루에 어, 주급이 얼마고, 뭐 어떤 데는 주급도 얘기하는 데도 있고요. 하루에 뭐 어, 약간 씨피엠, 뭐, 레이트 어떤 거, 어떻다 얘기하는 데도 있고요. 연봉이 전체가 얼마다 얘기하고 있고요. 뭐, 그렇게 여러 가지 부류로 얘기합니다. 대략, 어, 뭐, 그렇게 해서 그 기본적인 그 임금 rate를 저희들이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참고로 제가 팁을 드리면 여기에 주로 이게 어, 어, Indeed나 몬스터나 이런 데 나오는 job site에 나오는 job들은요, 사실 그렇게 어, 좋은 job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좋은 job들은요, 좋은 job들은 이미 다 찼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대기하는 사람이 이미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회사에서도 광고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제 발로 찾아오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 좀 그렇고 그런 회사에서 사람을 찾는 경우가 많다고 그렇게 이해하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pay를 좀 좋은, 그러니까 맥시멈으로 많이 받을 수 있는 쪽으로 말을 하겠죠. 우리는 이 정도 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니까 실제와 조금 차이가 있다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것을 좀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어, 두 사이트를 통해서 큰 그림, 어떤 식으로 임금이 주고 어떤 식으로 받는구나, 어떤 식으로 회사에서 임금을 책정, 어, 주는구나, 그것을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제는요, 이제는 미국 트럭커가 어떤 식으로 이제 그런 어, 칠만 불, 팔만 불, 구만 불 그런 임금을 받게 되는지를 갖다 한번 살펴볼 텐데요. 크게 세 가지로 방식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중간중간에 또 약간의 뭐 좀 변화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크게 세 가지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기다가 이 세 가지 기본에다가요. 그 다음에 무슨 안전수당, safety 뭐 그런 관련해서요. 뭐 수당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hazardous 위험 수당 같은 게 있잖아요. 그 위험물을 운반할 때 그게 수당 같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회사별로 뭐 특별한 이름을 붙여서 특별 수당 같은 게 조금 포함되어서 그렇게 해서 뭐 pay가 어, 그 주급이 이렇게 책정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세 가지 중에 가장 먼저는 뭐, 뭐냐면요. 마일당 pay를 받는 것입니다. 예, 이거 우리가 per, per mile 해가지고 영어로 보면 씨피엠이라고 그러는데요. cent per mile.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알피엠이라고 그러는데요. RPM, rate per mile. 이렇게 해서 어, 말을 쓰는데요. 그러니까 일 마일당, 마일, 일 마일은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일 마일당 달리면 어, 오십 센트를 받는다고 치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그런 겁니다. <laughs> 예를 들어서 뭐 요즘 확실히 모르겠는데 회사마다 다르니까요. 대충 오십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일 점 육 킬로미터, 일 마일을 달리게 되면 오십 센트를, 그러니까 오십 센트, 예, 오십 센트 대충 알겠죠? 그러니까 일 달러의 반이니까요. 한국으로 하면 육백 원 정도를 준다고 생각하면 <laughs> 되겠네요. 그죠? 대략. 예, 그러니까 그러면 백 마일을 달리게 되면, 백육십 킬로미터를 달리게 되면 얼마인가요? 산수를 하셔야 되는데요. 네, 얼마죠?
네, 오십 불을 받는 거죠. <laughs> 일 마일당 오백 원이니까 백 마일, 아, 오십 센트니까 백 마일을 달리게 되면 오 불을 받는 거죠. 그죠? 아, 오십 불을 받는 거예요. <laughs> 저도 막 산속 헷갈리네요. 예, 오십 불을 받는 거예요. 백 마일이 뭐죠? 그러니까 십 마일이면 오 불이고 백 마일이면, 네, 오십 불을 받는 거죠. 근데 여러분 보통 고속도로에서 보통 이게 장거리 운전자들은 마일당 받는 사람은 장거리 운전자가 많거든요. 고속도로에서 달리기 때문에 고속도로는 시속 육십오 마일 정도가 보통 고속도로입니다. 근데 그냥 평균적으로 시속 육십 마일로 달린다고 치면요. 만약 달린다 치고 그 다음에 열 시간을 하루에 운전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론상으로 육십, 육백 마일을 달릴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얼마를 받게 되나요? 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백 마일당 오십 불을 받는다 그랬죠. 그러면 육, 육백 마일이면 얼마, 얼마인가요? 곱하기 육을 하면 되죠. 네, 그러면 삼백 불을 여러분께서 벌 수, 아, 아, <laughs> 삼백 불을 벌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보통 detention time이라는 게 있습니다. Detention time 그, 그 fee가 있는데요. 그건 뭐냐 그러면 뭐 어디 가서 물건을 기다릴, 기다릴 때, 물건을 내릴 때, 물건을 실을 때, 뭐 어디 가서 또 어떤 간에 뭐 문제가 발생해서 거기서 뭐 기다리라 그러는 그런, 그런 시간이 있잖아. 기다리는 시간을 갖다가 우리가 detention tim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것도 회사마다 약간씩은 다른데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전의 회사를 비교할 때 제비 헌트라든지 다른 회사를 포함한 십육 불, 시간당 십육 불을 제가 옛날에 받았거든요. 그렇게 보면 시간당 십육 불 계산하면 예를 들어서 두 시간을 갖다가 디티, 그 detention time을 받았다 그러면 얼마죠? 예, 삼십이 불을 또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 시간을 갖다가 어느 회사에 가서 물건을 싣고 기다리다가 물건을 내릴 동안에 그 시간이 걸렸다는 거죠. 예, 그래 되면 삼십이 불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일당 받는 사람들을 뭐 결론적으로 이 사람이 예를 들어 이 사람이 가면 열 시간을 운전하고 두 시간을 갖다가 기다렸다고 기다리는 시간을 사용했다. 그럼 열두 시간 일을 했잖아요. 그럼 이, 이, 이 상반이 받는, 어, 하루 받는, 어, 그, 하루 받는 일당이 얼마냐? 삼백삼십이 불이 되는 거죠. 삼백 불 플러스 삼백 불에다가 삼십이 불 더하면 삼백삼십이 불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열두 시간 일하면 삼백삼십이 불을 벌게 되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받는, 받는 방식이 뭐냐면 좀 전에 이제 뭐 마일당 받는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시간당 받는 것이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시간당 받는 거는 굉장히 심플하죠. 여러분이 <laughs> 출근해가지고 체크인 지문을 딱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아, 뭐 시간을 받으니까 나와서 일을 하고 돌아왔어요. 뭐 얼마 시간 걸리든 간에 체크아웃하기 위해서 지문을 딱 찍는 그 순간까지 걸리는 모든 시간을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굉장히 쉽죠. 그래서 우리가 알피에이치, 뭐 rate per hour, 뭐 이런, 이런 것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럼 예를 들은 겁니다. 뭐 저는 지금 현재 이십구 불 뭐 십이 전인가 이렇게 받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십칠 불을 받는다고 어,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십칠 불 받는데 내가 만약에 하루에 열두 시간 일을 했다. 그러면 이십칠 곱하기 십이가 되겠죠.
그럼 얼마죠? 삼백이십사 불을 벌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위에 어, per mile당 만든 것과 비교를 해보, 비교를 이런 식으로 해볼 수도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그 다음에 받는 게, 그 다음에 어, 세, 받는 세 번째 방식은요, 건당, per load가 되겠어요. Per load. 예, 어떤 load를 갖다가 하나 주면서요, 이걸 갖다가, 어, 이제, 어, 이걸로, 이 load를 마치면 얼마를 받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계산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주로, 이런, 이거는 주로 independent contract, 조금 전에 말씀드린 owner operator, owner operator, 자가 지입 차주라고 그랬나? 지입 차주들이 하는 방식들이 이 방식으로 어, 많이 이렇게 돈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떤 load를 건당 받는 거죠. 건당 뭐 이, 이 load를 갖다 가져가서 네가 어, 어, 본인이 delivery를 하고 가, 끝내면 오면 끝내면 뭐 오백 불을 주겠다. 이 건에 대해서는 뭐 천 불을 주겠다. 이천 불을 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가 성립되는 거죠. 네. 물론 당연히 회사에서는 이거 그 그렇게 그렇게 건당을 처리할 때 그 안에는 거리, 시간, 뭐 물건 가격 등 여러 가지가 다 고려돼서 산정된 액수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지만 기본적으로는 분명히 company driver보다는 이 owner operator가 받는 건당 받는 그 액수가 보수가 더 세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 어, company driver와 어, 초두에 말씀을 드렸죠. Company driver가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independent contract 혹은 owner driver라 부르는 이게 여러 가지 차이가 있거든요. 이게 좀 이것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비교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다음에 한번 따로 한번 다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이제 누가 더 많이 버나를 대해서 알아보면요. 이제는 이제 그 캄, 그러니까 tractor trailer driver 안에서도요, 또, 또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누가 또 많이 버냐. 예, 요거는 저 두 가지로 또 살펴보면 또 될 것 같은데요. 어, 장거리 드라이버가 있죠. 멀리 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요. 단거리 드라이버. 우리가 멀리 가는 사람을 갖다가 뭐 장거리를 갖다가 보통 영어로는 어, 오티알이라고 부르는데 over the road, over the road 해가지고 이거 약자의 OT, 이거 이니셜이라서 오티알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어, 단거리는 우리가 흔히 지역에 돈다 그래가지고 local, 지방, 지방 같은 그런 말 쓰죠, 영어에서요. local이라는 local, local이라는 말, LOCA, local을 말을 씁니다. 그럼 이 두 사람 중에서 누가 더 많이 버냐? 네. 근데, 어, 이건 좀 한마디로 얘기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러면 이, 일단 장거리 드라이버와 local 중에서 누가 많이 버냐는, 어, 어떤 기준으로 볼 것인가? 그게 참 중요한데요. 어, 장거리는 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마일당 pay를 주로 받고요. 단거리는 주로 어, 시간당 pay를 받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누가 많이 번다는 것은 좀 의미가 없고요. 그러니까 장거리, 장거리 받는 그 마일당 받는 걸 갖다가 시간으로 환산을 하고 이렇게 하면요. 비교하면 대략적인 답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case by case라서 딱히 이렇게 뭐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힘듭니다. 그래서 근데, 근데 제 경험상 비추면 저는 오티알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regional driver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어, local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당 환산을, 그래서 시간당으로 환산하면요. 제, 제가 <laughs> 경험한 바에 의하면 단거리가 조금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확하게 한번 이야기해서는 따로 한번 제가 어, 여러분께 한번 다루어서 요 비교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Tractor trailer driver는 어, 어떤 tractor trailer driver도 그 종류 따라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뭐냐 그러면 제가 대략 한 다섯, 여섯 가지 나눌 수 있는데, 어, 여섯 가지 나눌 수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누가 더 많이 버는가를 또 이렇게 질문을 던진다 그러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섯 개, 여섯 개 나눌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요. 그 트레일러, 그러니까 앞에 트랙터는 같고요. 어떤 그 트랙터를 가지고 그 다음에 뒤에, 뒤에다가 우리 한국말로 트레일러라 그러죠. 트레일러를 달아가잖아요. 근데 그 트레일러가 어떤 형태의 트레일러인가, 그에 따라 가지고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떤 것은 우리 영어로 flat bed라고 그러는데요. 뒤에 아무것도 없는 무슨 뭐 중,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포크레인 같은 걸 실을 수 있는 그런 그 트레일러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걸 갖다 우리가 지금 어, flat bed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잘 아시는 뭐, 뭐 가스 같은 걸 실어가거나, 안 그러면 가솔린이나 뭐 음식물 같은 거, 뭐 우유 같은 거 실어가는 그 tank, tank 있잖아요. tank. 그것도 있고, 그 다음 냉동이 있잖아요. 냉동. 그다음 그, 그, 그 냉동 시스템, freezer 시스템 돼가지고 그걸 갖다가 뭐, 어, 뭐 야채 같은 거 아니면 뭐 육류 같은 거, 그죠? 고기 같은 거 이렇게 차게 운반해 가는 거, 그런 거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intermodal이라고 그래서 우리 흔히 말하는 어, 여러분께서 뭐 배라든지 기차에서 이렇게 큰 이런 이런 걸 박스 같은 걸 싣고 가는 거 맞죠? 배, 배에다 적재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 intermodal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약간 다르거든요. 네, 그걸 운반하는 것도 약간 달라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은 것이 박스죠. 이렇게 박, 네모난 박스처럼 돼가지고 된 건데, 저도 그걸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렇지만 대략적으로 볼 때 조금 전에 제가 예를 든 이런 수준으로 약간 가격이 처음 시작할 때 똑같은 조건에 시작하지만 그 마일당 pay당 받는 게 약간 다르, 다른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flatbed, 그 다음에 tank, 그 다음에 냉동 freeze 같은 거고, 그 다음에 intermodal, 박스 이 정도의 순으로 약간의 뭐 pay가 시작하는 pay가 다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것도 이것도 좀 <laughs> 비교하려면 좀 복잡해서요. 따로 이제 시간 되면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은 아, 여기까지고요. 오늘 여기까지군요. 제 주급 명세서의 공개와 설명은 제 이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now.